네, 안녕하세요. 박수를 좀 쳐도 괜찮습니다. 예. 오늘 이제 학교가 발표가 되니까 좀 긴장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부모님들도 당연히 그렇고 학생들도 아니 내가 왜 중산이야 이러면서 조금 긴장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명회 때 학생들 참석하는 경우가 또 없을 때도 많이 있는데요. 보니까 여기 지금 어, 학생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에 있는 학생은 또 어, 학교에서도 앞에 앉기 마련이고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사 년 중산고등학교 영어 내신 설명회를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어, 지금 이 앞에 있는 사람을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laughs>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제 이름은 김형구고요. 제가 이제 좀 남학생들 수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학생들이 언젠가부터 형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너랑 나랑 나이 차이가 몇 살인데 라고 생각했지만 또 어떻게 보니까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형구 형이라고 불러라 라고 해서 그냥 형구 형이라고 통한 사람이고요. 저는 이비에스에서 현재 강의를 하고 있고 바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름 들어보셨을 거예요. 케이엔에스라고 이제 이 케이엔에스 어학원에서 어, 중등 최상위반과 그리고 그때 휘문 중도 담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휘문중학교 내신 굉장히 많이 들었었어요, 저한테. 그래서 그 학생들 중에서도 지금 중산고에 이제 입학이 결정된 친구들 오늘 통화해 보니까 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작년에는 케이엔에스에서도 중산고를 담당했었습니다. 네, 저는 바로 결론으로 들어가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 중간에 뭐 이런저런 설명 다 빼고요. 지금 어머니께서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건 이 시험이 어떻게 나오는가 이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중산고 영어는 아까 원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좀 특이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어, 정확하게 알고 가시면 오늘 어, 충분히 많은 정보를 들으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작년 일 학기 중간을 기준으로 일단 잡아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시험 문제가 어법, 어휘, 독해, 영작 정도로 크게 러프하게 나눠봤을 때 어법 문제 세 문제 나옵니다. 그러니까 중산고는 무조건 어법판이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은요, 좀 옛날 얘기예요. 재작년 정도, 꽤 오래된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 뭐 중산고는 어법이 안 되면 큰일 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소리는 조금 차단 차단 하시면 되겠고요. 어휘 같은 경우 다섯 문제, 어휘는 비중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따가 어휘가 왜 어려운지도 설명드릴게요. 압도적으로 독해가 많이 나옵니다. 스물일곱 문제고요. 그 다음에 영작 문제, 아, 일 학기 중간에는 두 문제 나왔어요. 그러면 아, 딱 일 학기 중간만 가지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 통계적인 유의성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작년에 치러졌던 일, 이 학기 중간기말, 중간기말 이렇게 네 개의 시험을 제가 평균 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법은요, 평균 이 점 이오 문제 나오고요. 그리고 어휘가 사 점 칠오 문제입니다. 그리고 독해 아까 제가 많다고 했죠. 통계를 내도 이십칠 점 칠오 문제고요. 영작은 일 점 칠오 문제긴 하지만 만만히 보시면 안 돼요. 이건 제가 좀 이따가 또 문제를 보여드리면 이해가 될 겁니다. 이건 영역별로 나눠본 거고요. 우리가 크게 봤을 때 문제의 유형으로 따져봤을 때는 두 가지 문제 유형이 있죠. 선택형과 서답형이 있습니다. 우리 문항 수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선택형 같은 경우에는 서른 문제 출제되고요. 그리고 서답형은 여섯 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이건 조금 한두 문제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서 뭐 크게 어, 한두 문제의 의미를 둘 필요는 없겠지만 대략 요 정도인 걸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걸 배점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백 점 만점으로 채점을 하고 있습니다. 중산고는 백 점 만점 중에 팔십 점이 선택형이고요. 그리고 서답형은 이십 점입니다. 여기서 좀 챙겨가셔야 되는 부분이, 그러면 선택형만 열심히 하면 되겠네요. 이건 또 아니에요. 왜냐면 결국 등급이 갈라지는 부분이 구십 점대에서 일 등급이 형성되다 보니까 서답형을 맞추지 않고서는 일 등급에 다가가지 못한다는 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어떻게 생겼는지가 좀 궁금해서 제가 대표적인 문제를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법 문제. 중산이 어법이 어렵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어법이 어떻게 어렵냐, 이게 중요한 건데, 제가 문제를 작년 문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제가 이게 지금 교과서 지문인데 교과서 지문을 그냥 한 바닥을 쫙 줘요. A부터 K까지. 손가락 세지 마시고 열한 개예요. <laughs> 열한 개 중에서 뭘 물어보냐면 보시는 것처럼 어법상, 근데 문맥상도 같이 물어봐요. 문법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휘까지 함께 물어보는 겁니다. 그 중에 어색한 것에 뭘 물어본다? 개수를 물어본다. 이 얘기는 뭐냐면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으면 너에게는 절대로 점수를 주지 않겠다 이겁니다. 부분 점수가 없죠. 내가 세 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하나를 못 찾았어요. 그런 경우에 그냥 점수가 가산되지 않습니다. 이런 서답형 문제가 아닌 객관식 문제는 보통 이 점 칠 점에서 팔 점 정도의 배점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문제를 어떻게 푸는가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세 가지를 좀 말씀드려요. 첫 번째는 포인트를 알아야 돼요. 이 포인트란 문법의 어느 부분을 물어보는가인데, 다행히도 수능에서 물어보는 문법 포인트들을 거의 그대로 물어봅니다. 요즘에는 내신의 문법을 특이하게 이상한 문법, 저기 구탱이에 있는 문법을 물어보면 학부모님께서 가만히 안 계십니다. 우리 지금 정시 가야 되는데 지금 장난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바로 민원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상한 문법을 잘 내지 않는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필요해요. 왜냐면 방금 보셨던 것처럼 한 바닥을 거의 다 줍니다. 전체 지문에서의 한 과의 절반 정도가 지문에 그냥 나오거든요. 그 중에서 빨리 골라야 되는 문제. 물론 저 문제가 한 번 시험에 두세 개 나오는 건 아니고 한 문제 나오고 나머지는 일반적인 수능 문제와 비슷하게 출제되는데 보통 복수 선택을 물어봅니다. 제가 문항 분석한 부분 보시면 거기에 복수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 건 하나를 묻는 게 아니라 두 개를 고르시오 혹은 모두 고르시오라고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훈련이 돼야 문제를 풀어요. 지문을 딱 받아드는 순간에 보통 서른일곱에서 서른여덟 문제가 시험에 들어가 있는데요. 이걸 마킹하는 시간을 제외하고 산술적으로만 계산해봐도 한 문제에 일 분 넘게 고민할 수 있는 여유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까 보셨던 지문의 양 절대로 짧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건 훈련이 되어서 다다다다닥 확인하고 정답 이렇게 가야 되는 문제를 시험에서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어법이었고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독, 어, 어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휘가 제가 요즘 조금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떻게 나오냐면 물론 일반적인 수능에서의 삼십 번 어휘 문항 뭔지 아십니까? 잘못된 거 다섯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 이제 그것도 물어볼 수 있어요. 그 문제도 안 나오는 건 아닌데 등급을 가르는 문제는 이런 문제예요. 이것도 전체 지문을 쫙 준 다음에 여기 보시면 문제에 대해서 철자에 빈칸에 넣어 단어를 완성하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말로 보면 무슨 얘기인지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일단 영영풀이를 물어봅니다. 하나가 아니라 보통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물어봐요. 그러면 이 영영풀이에 해당되는 단어를 방금 보셨던 이 많은 지문에서 빨리빨리 찾아야 되는데 솔직히 그때 찾으면 늦습니다. 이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영영풀이 훈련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재밌는 건 다섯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숨겨진 문제가 하나 더 있는데 그 숨겨진 문제는 각각의 일 번부터 사 번 중에 A를 주고 B를 주고 C를 주고 D를 주면 학생이 일 번 같은 경우에 정답이 passionate이에요. passionate, 열정적인. 그러면 이 A 자리에는 P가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A, B, C, D를 조합하면 하나의 단어가 나옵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 the label will peel off. 떨어지다. 붙어있는 게 떨어지다. If you soak it in water. 이렇게 되어 있는 문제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거 영작, 영영풀이 준비가 안 되는 친구들은 포기하는 편이 빨라요. 포기하는 편이 빠릅니다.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또 이걸 어떻게 접근하는가? 저는 크게 두 가지. 첫 번째, 영영풀이 뜻을 어디서 따오시는지를 좀 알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출처가 있어요. 물론 매번 똑같은 걸 쓰는 건 아니지만 주로 브리타니카를 많이 쓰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땡훈 선생님이라고 계시거든요. 그분께서 브리타니카를 많이 쓰신다라는 첩보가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이거 시험에 몰아서 시험 직전에 암기하면 절대 못합니다. 평소에 영영으로 풀이하는 훈련을 매번 시험 보지 않으면 절대로 시험장에서 풀기 어려운 문제 유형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방금 게 배점이 오 점짜리예요. 하나하나 하나 다 일 점씩 해서 마지막 오 번까지 오 점으로 완성하는 거, 그러면 객관식 두 개 문제와 똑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독해 보도록 할게요. 사실 어, 기본기가 돼 있는 친구들한테는 제일 수월한 게 독해예요. 근데 거꾸로 말하면 기본기가 안 된 친구들은 내신 때 시험의 유형에 맞게 막 열심히 서술형 공부하고 있는데 어떤 학생은 기본기 공부를 거기서 하고 있는 거예요. 참 답답한 일인데 그런 학생들이 꽤나 많습니다. 문제는 수능 문제와 비슷해요. 제가 보여드리는 기출문제는 다 작년 문제를 가지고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그냥 수능 빈칸 문제와 똑같은 것 같은데 실제로 부교재로 활용했던 리딩 파워에 나와 있던 지문을 그대로 쓰다가 이 뒷부분 노란색으로 제가 붙인 부분은 지문에 없는 거예요. 없는 거를 이제 기사문을 거기에 연계해서 관련된 내용을 연계해서 그 기사문에서의 빈칸을 뚫어놨습니다. 물론 지문의 주제와 전혀 동떨어진 건 아니지만 어? 나 외운 거랑 좀 다르네 라고 당황하면서 학생들이 실제로 틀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었던 시험 문제입니다. 네, 이제 등급을 가르는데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제 영작으로 넘어갈 건데요. 그 전에 독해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기본기가 돼야 돼요. 기본기가. 어, 이 기본기를 제가 언제 확인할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학부모님께서는 우리 아이의 영어 성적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절대로 중학교의 A 등급을 고등학교의 일 등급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퍼센트가 거의 A 등급을 사십 퍼센트까지도 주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등급으로 따지면 사 등급까지도 사실 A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어, 삼월 이십팔일 날 일 학년 학력평가가 있습니다. 그 삼월 이십팔일 날 학력평가 때 고일은 고일 문제가 아니에요. 중삼 문제라고 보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 아이가 그 문제에서 구십오 점을 넘지 못한다라고 하면 일단 빨간불이 들어온 거예요. 구십오 점이 넘었다고 잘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구십오 점이 안 나오면 빨간불이 들어온 겁니다. 분명 학생들은 변명을 할 거예요. 아, 너무 피곤했어. 밥 먹고 시험 보는 거라 영어가 밥 먹고 난 다음에 너무 졸렸어. 옆에 애가 자더라고 막 이런 여러 가지 핑계를 대는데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구십오 점 아래라고 하면 우리 아이는 냉정하게 뭐가 없다? 기본기가 없다라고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거에 맞춤형으로 내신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기본기가 안 된 학생, 그냥 어떤 선생님이 잘 가르치더라 이게 소문으로 도는 것만 듣고 거기서 좀 죄송한 얘기지만 병풍처럼 앉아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너무 많은 자료에 본인이 뭘 어디서부터 공부해야 할지도 모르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거예요. 앉아있다고 일 등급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삼 등급은 기본기가 된 친구들도 여기 독해로 끌어올릴 수 있는 건 몇 등급까지? 삼 등급까지예요. 그럼 이 등급, 일 등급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이제 말씀드리는 영작 부분의 비밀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중상고에선 좀 까다롭게 출제가 돼요. 이제 요즘에 이 문제가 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도 실제 공부했던 지문은 여기는 그대로 낸 다음에 이걸 요약을 해줍니다. 그럼 요약문 안에 A하고 B 자리에 차라리 이걸 진짜 그냥 주관식으로 맘대로 쓰라고 하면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여기 A 자리에 들어가는 말은 어, 구분 정도의 우리말이 되는 거고요. 지문 봤기 때문에 다 알아요, 학생들은. 그리고 B 자리에 들어가는 동사는 이건 전환 정도의 동사입니다. 그러면 A하고 B를 쓰라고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스펠링 칸수도 줘요. 근데 학생들은 곧 알게 됩니다. 이건 힌트가 아니라 뭐예요? 이건 오히려 함정이에요. 여기에 앞에 스펠링까지 하나 던져줍니다. 근데 구분이라고 하는 이 뒤에 아홉 개인가요? 열 개인가요? 이 열 개의 칸을 채울 수 있는 단어가 절대로 떠올리지 않아요. 왜냐면 이 단어는 선생님의 마음속에 있거든요. 학생들이 미리 공부한 게 아니에요. 어, 학생들도 착각하면 안 되는 건 뭐냐면 일 학년 일 학기 딱 들어갔을 때 와, 중상고에서 정말 영어를 많이 공부하겠구나. 제가 실제로 학생들한테 드린 얘기인데 영어 교과서를 원어민이 읽은 걸 수업 시간에 그냥 듣고 있대요. 그걸 몇 번 들었는지를 수업 시간에 체크를 하고 수업을 거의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에이, 말도 안 돼라고 했는데 한두 명이 아니라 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수업 시간에 하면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절대 수업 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마다 선생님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A에서는 동의어로 얘기한 거 B에서 얘기 안 했다. 근데 이쪽은 시험에 나오고 이쪽에 학생들이 못 풀었다. 큰일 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배제하기 위해서 아예 그냥 모를 거라는 전제로 시험 문제를 출제하거든요. 그래서 A의 구분이라고 들어가는 요 단어는 distinction. 사실 저도 좀 시험 문제 받아보고 고민했어요. D로 시작하는 거 뭐지? 제 숫자를 스펠링을 세본 적이 없으니까. B가 대박이었습니다. 트랜지션. 보통 전환이라는 명사로 많이 쓰는데 동사로도 쓰거든요. 아니, 동사로 트랜지션을 써서 이 칸에 딱 맞게 집어넣는 걸 시험 중에 학생이 생각해낼 수 있을까요? 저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시험을 대비하는 건 사실상 연구가 필요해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영어 내신을 연구해야 되는가? 할 수는 있어요. 다른 과목을 모두 버린다면. 근데 영어만 하는 게 아니죠. 연구하고 정리하는 걸 선생님이 한 걸 그냥 학생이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훈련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까지 이제 잘 정리를 해두시면 제가 딱 세 가지로만 결론을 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요. 냉정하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중산고 영어 내신은 독학이 힘들 거라고 봅니다. 물론 독학이 가능할 수 있어요. 불가능한 건 아닌데 저는 거의란 말을 붙였다는 얘기는 뭐냐면 혼자 하기 너무너무 힘든 시험이에요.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DUGAK이 아니어도 좋아요. 전 정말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DUGAK이 아니어도 어딘가에서의 내신의 도움을 받는 건 효율성 측면에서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려요. 그 다음 두 번째, 암기로 접근이 불가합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지문에 없는 내용들을 기사문에서 따오거든요. 이런 거 어떻게 대비할 거예요? 암기만으로는 절대로 접근이 안 돼요. 부모님들께서 옛날에 본인들이 내신 공부하던 시절 기억해서 그뭐 다 외우면 되는 거 아니야? 외우면 안 돼요. 외울 정도의 양도 아니고요. 보통 모의고사 정도의 지문이 적게는 사십 개, 많게는 오십 개 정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외운다? 저는 자살행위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뒤늦게 각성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내가 일 학기 중간에 좀 제대로 못했는데 이제 진짜 이 학기 돼서 진짜. 근데 그게 안 된다라는 걸 느껴졌을 때는 정시라고 하는 달콤한 유혹에 시달리게 됩니다. 근데 여기 부모님께서는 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학년이 정시에서 가장 불리한 세대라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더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한 중산고 영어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떻게, 어떻게 제가 도와드리는지를 말씀드려야 되겠죠. 첫 번째는요, 적절한 분산이 필요합니다. 보통 육 주에서 칠 주, 많게는 팔 주 정도 내신을 준비하는데요. 초반에 교과서 빠르게 봐야 돼요. 교과서는 능률 김 교과서를 쓰고 있는데 전국에서 가장 많이 쓰는 교과서여서요, 문제가 넘쳐납니다. 올해가 마지막이고 내년부터 개정이 될 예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차고 넘칩니다. 하지만 이걸 중산고 유형에 맞게끔 훈련하는 게 필요하고 이건 최대한 빨리 앞쪽에서 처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완벽한 분석과 파이널 자료. 분석은 제가 하고요. 물론 파이널 자료도 제가 만듭니다. 제가 작년에 케이엔에스에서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케이엔에스에서는 이렇게 파이널 모의고사를 연구팀이랑 같이 만들어요. 근데 연구팀이랑 같이 만드는 거 물론 제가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제작하고 나머지 완성을 해서 학생들에게 나가는 건데요. 저는 좀 양이 부족하다고 생각됐어요. 그래서 일 차, 이 차, 거기에 삼 차까지 파이널로 제공하고 좀 시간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래, 진짜 파이널이다 이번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파이널을 제작해서 학생들에게 제공했습니다. 저 혼자 만들면 요런 거 한 세트 만드는데 대략 스물, 아, 열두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 걸려요. 혼자 못 만들어요.
제가 가족을 버리지 않는 한 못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연구원이 따로 있어요. 저보다 더 연배가 많으신 분들 제가 연구원으로 부린다라고 할까요? 예, 그래서 도움을 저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상고에 적절한 문제로 제가 파이널을 뽑아드려요. 근데 무조건 삼 차, 사 차씩 다 드린다고 약속할 수는 없고요. 최소 이 차 이상의 중상고 맞춤형 모의고사를 풀어보면 학생들이 본인의 수준을 금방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관리와 공감. 중상고 남학교죠. 제가 작년에 상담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그 학원이 좀 상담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도 상담을 하다 보니까 좀 진심으로 상담을 하게 돼요. 저도 아이가 있고 아이를 기르는 입장에서, 물론 저는 아들은 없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들이 조금 약간 욕심이 나요. 전 이미 늦긴 했지만 아들이 좀 욕심이 나서 남학생들 가르치다 보면은 아, 쟤 되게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제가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상담하다 보면은 아, 선생님 제가 얘기하면 안 들어요. 선생님 얘기해 주세요. 처음에는 저는 아니 왜 가정교육을 저한테 떠넘기시지라는 생각을 살짝 했다가 나중에 진짜 제가 얘기하니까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을 봐서 아, 이건 진짜 학생을 공감해주고 그냥 수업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어떤 학생의 꿈과 학생의 태도와 학생의 비전을 함께 관리해주는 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작년에 문자했던 것들 주고받았던 거 한번 확인해 봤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날짜가 위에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중간고사 보자마자 마그마 서술형 나왔다고 하는 게 지금 마그마 내용 제가 무조건 서술형 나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서술형 두 문제 중에서 한 문제 그대로 출제했고 안 나오면 제가 버거 다 사기로 했어요. 예, 근데 버거 안 사도 되겠다. 뭐 자기가 좀 잘 본 것 같대요. 예, 잘 봤어요, 이 친구는요. 그리고 또 이런 학생도 있었습니다. 아, 보시면 급하게 풀다가 이십사 번 쉬운 건데 틀려서 백 점을 놓쳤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작년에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아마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니 네가 그렇게 케이엔에스도 잘했다고 하는데 난 들어본 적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선생님 덕분에 중간고사 선방했고 영어는 만족하지만 수학에서 충격을 받았대요. 어디서 어떤 충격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영어만 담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일 학기 중간고사 아마 제 기억에 하나 틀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이후에 저와 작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DUGAK에서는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다른 과목들도 함께 중산에 맞춤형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건 다 있는 <laughs> 사실을 보여드린 거고요. 어, 중상고 일 영어 내신 대비 수업은 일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 다른 학원과 거의 겹치는 일이 없을 거예요. 아마 학생들도 공부하러 오기 좀 싫어하는 그런 타이밍인데 그때 공부해야, 남들 안 할 때 해야 점수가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아홉 시에 끝나는 이유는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일단 바로 수업이 끝난 후에 후관리 클리닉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산고 입학 기념으로 제가 무료 특강을 이월 칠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두 시간 정도 실시하고요. 수업은 두 시간이지만 그 뒤에 더 남아서 학생 개별적으로 이 학생의 약점도 분석하고 공부 방향에 대한 컨설팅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월 칠일과 한 번 더 할 거예요. 이월 십팔일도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무료 강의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음, 그냥 냉정하게 생각해 보니까 삼월 이십팔일 모의고사 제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삼월 달 들어가면 대비 특강을 할 예정이고, 이건 아직 시간과 요일이 확정되지는 않았으나 요거 제가 분명히 삼 회 정도 진행해서 일단 모의고사 어느 정도 성적이 나오게끔, 기본기가 중요한데 기본기가 안 됐으니까 넌 안 돼가 아니라 그럼 기본기를 같이 만들어 보자라는 그런 취지의 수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마 뭐 어떤 선생님이 유명하다 이름도 들어보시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선생님도 일 등급 인원은 똑같습니다. 일 등급 만들어내는 인원은 똑같기 때문에 저는 이 등급, 삼 등급을 일 등급으로 올리는 것에 조금 더 힘을 쓸 예정이고요. 네, 여기까지 오늘 학교 결정되고 굉장히 많이 혼란스러우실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 그런데 바로 그 길을 찾기 위해서 DUGAK학원에 오셔서 설명에 나, 어, 참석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네, 제가 이제 큐 앤 에이는 이따가 끝나고 함께 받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요. 다음 선생님께 바톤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